오늘 날씨가 구름 한 점 없이 흐리네요. 저기 있쥬? 구름 있쥬?
여기 정다운대로 오지 마세요.
지금 병원에 갔다 왔는데 어, 몸, 몸 상태도 안 좋기도 하고 오랜만에 이제 성대 안 그래도 미셸 언니랑 이야기하고 검사를 받으러 갔다 왔는데 애기가 엄청 우네. 아무튼 이 성대 검사를 하러 갔다 왔는데 와, 꽤나 절망적이에요. 이십이 년인가 일 년인가 수술을 하고 호전을 하는데도 시간이 꽤 걸렸단 말이죠. 사실 결론적으로 말하면 더 이상의 방법은 없다. 음성 치료나 발성 레슨인데 약간 성악적으로 받아보라고 추천을 해주셨는데 일단은 병원에서는 촬영이 금지되어 있어가지고 따로 촬영은 하지 못했지만 선생님도 되게 안타까워하시면서 말씀을 하시니까 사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laughs> 병원에 갔다 왔고요. 검사 결과를 받았는데 착잡합니다. 그래서 지금 성대 사진을 메일로 받아가지고 한번 보려고 하는데 수술을 할 당시에 진짜 고민이 많았거든요. 이제 막 관객분들이랑 많이 이렇게 보기 시작했는데 그러고 나서 진짜 한 내리 육 개월은 아예 공연이나 앨범을 못했고 그 뒤로도 계속 이제 앨범이나 뭐 라이브 때 이게 티가 나가지고 좀 그런 거를 캐치하신 분들도 좀 계시기도 하고 다시 생각해도 다시 수술이나 시술을 하는 거는 아닌 것 같고 제가 이제 성대가 무슨 일이냐면 성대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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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야 한단 말이죠. 접지라고 하죠. 이렇게 돼야 된단 말이죠. 근데 저는 얘가 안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가만히 있는데 얘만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근데 다행히 그때 수술 이후로 얘가 그나마 이렇게 움직여요. 그래서 다행히 성대 마비는 증상이 호전이 된 것 같은데 문제는 얘가 이제 움직여도 얘네 둘이 안 붙는 거예요. 이렇게 붙어야 되는데 이러는 거예요. 이제 갈수록 노래할 때 이제 힘에 붙일 거라고도 하시고 혹시 이러진 않았어요? 저러진 않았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 증상들이 기가 막히게 맞았고 사실 다른 거는 좀 많이 적응이 된 것 같아요. 근데 노래할 때 긁는? 끓는 소리라고 해야 될까? 에, 하는 소리가 나는데 그 소리가 조금 많이 거슬리기도 하고 불편했었어가지고 근데 그게 라이브 할 때도 티가 많이 나가지고 그걸 좀 잡고자 했는데 결론적으로는 오랜만에 간 검사에서 조금 절망적인 소식을 들은 것 같아요. 미셀 언니하고 차에서 잠깐 이렇게 발성을 막 했을 때 조금 자신감이 생겼었거든요. 아, 내가 이걸 인지하면 되는구나 하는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언니가 말했던 것처럼 지금 성대 상태를 한번 보는 게 좋겠다 여가지고 보긴 했으나 잠깐 흔들렸다. <laughs> 뭔가 이번 주에는 여러모로 정비를 하는 주간이 되는 것 같아요. 선생님이 지금 그런 상황인데 이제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뭐라도 해보고 싶으면 확실한 건 아니지만 음성치료나 발성을 배우는데 좀 성악발성으로 하는 게 좋겠다라고 하셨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게 접지가 된다는 건 아니고 성악발성 같은 경우에는 접지가 되는 느낌이 들 수 있다 정도로만 말씀을 해주셨는데, 오죽했으면 이 수술까지 했었겠어요. 뭐 음성치료도 받아봤었고, 뭐 이비인후과 여러 군데 가봤고, 성대로 유명하다는 병원 몇 군데 다 가봤고, 그 중에 한 곳에서 이제 수술을 권유받아가지고 또 했고, 그 이후에 치료도 받아봤고, 훈련도 막 해왔던 시간들을 보냈는데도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으면 음성치료를 해라 라고 하셔가지고 사실 하, 잘 모르겠어요. 뭐라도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뭐라도 해보려고는 하는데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너무 좁아서 지금 고민이 되고, 근데 크게 걱정이 되진 않아요. 그냥 이러는 거 알고 있었고, 그럼에도 앨범 활동 많이는 못했지만 꾸준히 하고 있었고, 노래하는 데에 있어서 힘들긴 했어도 그 나름대로의 뿌듯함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처럼 잘 적응하고, 아, 뭐 그렇게 <laughs> 옥구슬처럼 말, 맑고 깨끗한 소리는 아니겠지만 매력점으로 만들어야만 저의 개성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오늘부터 좀 이것저것 공부도 해보면서 사례도 찾아보고 이 방법 저 방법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거를 빨리 고쳐야겠다고 생각했던 이유 중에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여기에 바람이 많이 새어들고 이 전체적으로 기관지에 바람이 많이 새어나가고 이러다 보니까 압력에도 문제가 가서 제가 귀가 한쪽이 이렇게 열려버리거든요. 예전에 고막이 나간 적이 있었는데 그 이후에 여기에 인공고막을 꼈었는데 그 이후에 귀도 좀 정신을 못 차리더라고요. 귀나 성대 이쪽으로 이렇게 좀 아시는 분이 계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서로 돕고 사는 거죠. 네.
확실히 말해봐.
난 느낌만 아니까.
확실히 말해봐. <laughs> 느낌이야.
진짜 그러니까 성대는 여기 있는데 어.
설명해줘.
여기에만 성대가 있는 느낌이야. 세상에서 도망쳐라 나와서 끝까지 가줘 my lover.
주, 일단 성대 주변 근육의 움직이는 건 비슷하거든. 어느 한쪽, 그러니까 이쪽만 움직인다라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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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세상에서 도망쳐라 넌 나와 저 끝까지 가줘 my lover.
느낌은 지금 말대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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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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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그게 카메라로 찍었었을 때랑 안에 있는 성대가 실제로.
오늘 세봉 언니하고 한올 언니의 공연에 갑니다. 조금 일찍 와서 오늘의 공연 메이트 다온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오늘의 공연 메이트. 공연 보러 왔어요.
아, 근데 우리 이제 또 헤어지기 전에 그러면은 어, 더 가시기 전에 우리 뭐 사진 같은 거 하나 남길까요? 여기로 와야지 다 나오잖아요, 그렇죠? 어.
개느려.
어쩌면 우리 너무 뜨거웠던 햇살이었는지 몰라. 어쩔 수 없이 그린 마음에 지쳐 있었는지 몰라. 되돌릴 수 있다면, 돌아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너무 뜨거운 사랑을 했고 조금은 어렸던 순간도 있었다고. 이렇게 오래 아파질 거란 걸 그때는 몰랐었지. 어떤 계절에 만나 피어나고 헤어진 후에야 사랑을 깨달았어. 너와 나 우리 둘 사랑이 사랑인 줄 몰랐으니까.
밴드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요. 고생해주세요. 베이스의 김다솔. 다음은 건반의 강은타.
그리고 어, 지금 열심히 연주 중인 기타의 전창기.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함께 해준 친구죠. 드럼의 김지훈.
지쳐 있었고 초콜릿을 들고 왔어요.
뭐야 뭐야 뭐야
혹시 저 브이로그 촬영해도 되나요?
아, 그럼요. 이 찍으면서 들어오는 거구만.
맞아요. 그래서 허가를 다섯 번 다이어트 중이니까 어차피 안 되겠다.
어, 어, 뭐야 뭐야.
너무 잘 봤어요.
아, 역시.
고마워. 너무 감사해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끝까지 잘 마무리하세요.
아, 고마워, 고마워.
안녕하세요. 아니, 다은님이랑 왔어. 오늘도 베이스 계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아니, 그 바쁜 일정을 쪼개가지고.
그래.
오빠, 다이어트 하고 있어, 아직도?
아니.
아, 다이어트 오빠 하는 줄 알고 초콜릿 하나 뺐는데.
아, 괜찮아.
오빠 오늘 브이로그에 많이 나왔어.
또, 또 시작이다, 또 시작.
재밌었어. 음. 준비 진짜 많이 했더라.
밥은?
밥? 밥? 밥 안 먹어. 밥 먹어?
뭐 줄 거 없나?
아, 없어, 없어, 없어.
뭐? 자, 오늘 자, 은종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시락김.
감사해요. 도시락 드시고.
집에서 맛있게 싸 드세요.
지금 이거 혼자 먹기 딱 이거 금 같은 거잖아.
어, 그치, 그치. 지름밥에 먹어야 된다.
먹을 줄 아네. 오빠 너무 잘 봤어.
그래.
잘 안 잡혀요. 아, 이거 틀랑 말랑 하는데 그냥 좀 더 뒤에서 해볼 거예요.
이렇게 또 한 계절이 갑니다. 저무는 하늘을 보며 아직 이 숨을 뱉어요. 별일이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겪게 될 많은 일들이 우린 대답 없는 질문 위에 서서 어디 닿지 못할 물음을 던져보지만 깊은 밤 아직도 깨어있다면, 그래서 나를 듣는다면 그들 위해 기도해. 음, 바래요. 당신의 밤이 따뜻하길, 좋은 꿈을 꿀 수 있기를, 편안하기를.
이렇게 또 한 계절이 갑니다. 저무는 하늘을 보며 나직이 숨을 뱉어요. 별일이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겪게 될 많은 일들이.